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자, 래핑맨토이. 자, 이번 만나볼 친구는 자, 보시는 것처럼 라바입니다. 라바. 라바 중에 옐로우죠, 옐로우. 예, 옐로우 라바. 이름을 찾아봤는데 따로 무슨 음, 이름을 붙여준 게 없더라고요. 그냥 옐로우라고만 된 것 같아. 혹시 제가 못 찾았을지 모르니까 따로 얘 이름이 있나요? 음, 얘 말고 이제 주황색인가 빨간색 그렇게 생긴 친구가 있죠. 자, 이 제품은 태엽으로 움직이는 라바입니다. 크기가 별로 크지가 않죠. 예. 자, 이 정도 크기가 되고요. 자, 얼굴 볼까요? 참, 이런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만들어내다니 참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것 같아요. 최근에 이렇게 개성 있는 캐릭터. 특히 이, 어, 애니메이션은 이 감독분이 굉장한 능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특히 음악적으로 조예가 깊으신 것 같아. 어, 마치 무슨 뮤지컬처럼 아니면은 뮤직비디오처럼 이 화면하고 이런 얘네들의 역동적인 움직임을, 예, 아주 절묘하게 조합해 놨더라고요. 예, 아주 스피디하게. 예, 대사가 없잖아요. 대사가 없는데도, 예, 그런 표정이나 특히 얘들은 손도 없는데 이 혓바닥으로, 예, 하는 액션들 아주 대단하죠. 자, 보시면은, 예, 뒤에 꼬리가 이렇게 이제 따로 돼 있어서 이제 움직일 때 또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쪽에 태엽을 감는 게 있고 콧구멍 두 개, 예, 혓바닥. 이 혓바닥이 아주 중요한데 이 제품에서는, 예, 움직이지 않고요. 바퀴가 두 개 있고요. 자, 왜 안 돌아? 자, 되죠? 예. 자, 지금 바퀴가 돌아가고 있고요. 예. 꼬리가 이렇게 위아래로 뿅뿅뿅뿅뿅뿅뿅. 굉장히 작지만, 예, 굉장히 사실적인 그런 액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가보자. 근데 좀 오래돼서 그런가, 음, 어디가? 그리고 속도가 생각보다, 예, 되게 빨라요. 그리고 한번 돌려가지고, 예, 갈 수 있는 거리도 굉장히 깁니다. 예, 지금까지도 계속하고 있죠? 근데 얘네들 좀 나는 <laughs> 좀 무서운 거, 무섭게 생긴 것 같아. 한 번 더 해보죠. 자, 짠. 자, 이게 바퀴가 앞뒤로 있는 게 아니라, 예, 한쪽만 있어가지고 직진을 하지 못하고요. 예. 보통 오른쪽으로 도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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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좋아요. 예. 생각보다, 예, 달리는 게, 달릴 수 있는 성능이 좋습니다. 예. 다음에 한번 이 달리는 것들끼리 한번 다 같이 경주를 한번 해봐야겠어요. 또봇하고 라니하고, 예, 동력이 있는 애들, 징징징징징 그런 애들 다 모아가지고 한번 시합을 한번 펼치고 충돌 테스트 한번 해봐야겠어. 누가 이기나. 예. 좋습니다. 자, 라바, 예, 벌레들이죠. 아주 요즘 그래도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 이게 대사가 없어서 그런가 해외에서도 꽤 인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자, 좋습니다. 예. 라바 옐로우였어요. 태엽으로 움직이는 그런 동작 작동, 예, 완구였고요. 자, 그러면은, 어, 오늘은 라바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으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예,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라바 인사해. 고마워요. 다음에 만나요. 예.